열리는 것처럼 시교보위는 교육감이 요청하는 경우 그리고 재적위원 4분의 1 이상 요청하는 경우.
아니 그러면 교육감께서 필요하다고 느끼는 시점이 이 시점인 거예요?
네.
그 선생님이 돌아가신 게 한 달 가까이가 지났는데 그 시교보위가 이제서야 열리는 것도 문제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진상조사 결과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떤 그 자료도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감사관실에서 조사한
어떠한 자료가 꼭 필요한 사안인가요? 선생님 돌아가셨는데?
그래도 어쨌든 관련된 내용을 저희가 알아야지 그 시교보위 위원들에게 자료를 드리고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시간이 꽤 걸리셨네요, 그러면.
진상조사 결과 후에 이루어질 수 있는 상황이었다고 봅니다.
예.
코리아 플러스 장영래 기자입니다. 제가 잘 몰라서 여쭤보는데요. 이 감사 결과에 운영위원회에 관련된 자료는 어떤 게 참조가 됐는지 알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감사 결과 운영위원회라 하시면,
학교에 관한 모든 것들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저도 운영위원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운영위원회 학교 안에서 운영되었던 내용 안에 이러한 내용들이 어떻게 감사 결과에 참조가 됐는지 아니면 운영위원회 했던 자료들은 감사 결과에 참조가 됐는지 그런 내용들을 좀 알고 싶습니다.
예, 지금 감사 관련해서는 학교에 관련된 서류를 모두 우리가 이제 참고를 해서 그 참고를 바탕으로 해서 관련자 진술이나 문답을 통해서 감사 자료를 확보합니다.
예, 보충질인데 그럼 운영위원회에서는 어떤 의견들이 있었나요?
그 당시에 학교 교권보호위원회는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의견이 없었습니다.
네, 다음 질의 있으신 기자님.
아까 다른 기자가 질문했을 때 교육청은 이 사실에 대해서 일절 모르고 있었냐라고 물어봤잖아요. 근데 국민신문고를 통해서 민원이 7차례가 제기되는 동안에 그게 일단은 교육청으로 왔다가 우선 학교로 가는 게 아닌지, 교육청이 과연 정말 아예 이런 민원 자체를 인지하지를 못했던 건지, 그리고 이번 조사나 감사 결과 대상에 그러면 교육청에 대한 교육청 직원이나 담당에 대한 조사는 없었는지 궁금합니다.
예, 그 당시 지금 본인이 계셨던 곳은 초등학교이고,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본청이 아니고 지원청에서 이제 민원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민원이 있는 경우는 지원청 담당 장학사가 이제 소관 학교에 방문을 해서 그 민원에 대해서 해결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민원인 경우에는 본청에서 수많은 민원을 다 파악하기가 곤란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사후적으로 문제가 이제 확대가 되어서 우리가 감사관에서 조사를 함으로써 이런 부분이 밝힐 수 있는 것이지, 이 상황 어떤 개별 한 건 한 건에 대해서 대전교육청에서 파악하기는 그때 당시는 좀 어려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교육지원청 같은 경우도 그 부분에 이제 상황이 심각한 사안이면 담당 장학사가 또 과장이나 지원청 교육장에게까지 보고가 되었을 것 같은데, 그 당시는 그래도 국민신문고 사안 관련해서는 단순한 학부모 민원으로 보이고, 감사관에서는 이제 종합적으로 모든 것을 조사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심각한 것으로 파악이 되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네, 데일리한국 정혜진입니다. 학부모 2명에 대해서 이제 수사기관에 수사를 의뢰한다고 하셨잖아요. 구체적으로 경찰인지 검찰인지 요거 하나 말씀해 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공무집행방해라고만 지금 적시를 하셨는데 이거 말고도 뭐 다른 거 혐의가 적용될 만한 게 있는지 요거 하나하고, 그리고 민원을 제기하는 과정에서 부적절한 발언을 했다고 지금 쓰셨잖아요.
네.
어떤 게 있었는지 이것도 좀 밝혀주시겠습니까?
수사 의뢰는 경찰에, 검찰이 아닌 경찰의 수사 의뢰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수사기관에 수사 의뢰를 할 때는 이게 그 처벌 규정이 있는 법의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현재로서는 공무집행방해고 수사기관에서 수사를 하면서 추가 제목이 있는 경우에는 수사기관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처벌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세 번째 질문은 답변 안 해주셨네요. 부적절한 발언 구체적으로 어떤 게 있었는지.
부적절한 발언에 대해서는 지금 힘든 것, 그래서 여러 가지 같은 학년이나 담임을 배제해 달라든가, 또 본인의 교사로 하여금 본인의 자녀에게 사과를 하라고 한 것은 부적절한 발언으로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 두 가지 부분만 말씀해 주세요.
그런데 지금도 좀 상세히 사안의 중대성을 고려해서 이 부분은 좀 상세히 공개한 편인데요. 이런 신문고 민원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넓게 공개하지 못한 부분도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신 예,
예, CJB 이수복 기자입니다. 추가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네.
김대업 국장님 같은 경우에는 조사 과정 중에서 병가를 냈다고 하는데 이게 사실인지, 그리고 또 병가 기간이 6개월이라는 소리가 있는데 실제 이게 맞고 가능한 건지 확인 부탁드립니다.
예, 그 부분은 지금 확인된 사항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병가를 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러니까 확인이 되지 않은 건지 사실이 아닌 건지 그것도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조사와 관련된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 확인이 되지 않았습니다.
예, 많은 질의가 계셨는데 앞으로 한 세 분만 질의 받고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문매인의 정문입니다. 일단 여기 모든 세 페이지로 봤을 때는 노력을 했지만 어찌됐든 그 감사원이나 교육청의 그런 뒷북친 것 같아요. 일단은 1차적으로 서류상에 관련자를 징계 조치한다라고 뒷북으로 끝나는 걸로 돼 있는 것 같고요. 두 번째, 교권회복위원회는 정부에서 10가지 초안을 해서 거기에 맞춰서 따르겠다. 시간이 늦고요. 세 번째는 지금 교권이 사실은 애매모호하거든요. 그 학부모가 그렇게 악하게 해도 심하게 하면 법적으로 소송을 가지만 웬만하면 학교에서는 그 자녀, 학부모를 좀 이해하고 설득하는 이런 컨셉으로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는 칼같이 이 어디 무슨 서류를 잘못해서 어때어때해서 관련자를 징계 조치한다 이걸로 끝나거든요. 대체적으로. 제가 지금 여쭈고 싶은 거는 오늘로서는 끝이지만 앞으로 이후에 그 장기적으로 휴가를 냈던 많은 사람들이 교사님들이 말을 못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앞으로 이런 일이 없도록 방지하기 위해서는 지금이라도 감사원이나 그 10월달, 11월달, 12월달 3개월 기준으로 해서 교사님이 뭐 코로나처럼 길게 병가를 했다든가 이런 것들은 일단은 의심은 아니지만 걱정원 차원에서 이런 분들을 좀 체크를 해가지고 교권 침해를 간다, 뭐 자살 위기라든가 이런 것들은 방지할 수 있는 방안을 자체적으로 좀 대안을 말씀을 드려야 하는데, 어떤 질문을 할 때 뭐 절차적인 것만 얘기고 답을 안 하고 하면은 그게 뒷북만 치고 아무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근데 이 절차적인 부분의 행정이 교권이나 학생이나 학부모나 그 환경하고는 전혀 틀리거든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문제 발생할 때는 이 절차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사실 현실은 그게 아니거든요. 그 부분에서 이제 앞으로 감사원이 대전하기 전에 큰 틀의 워딩 정부에서 했던 거 말고 자체적으로 한 3개월 남은 이 부분에 이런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 어떤 대안이 있으신지 그 한마디만 듣고 싶습니다. 감사원.
예, 요거 예방에 대해서는
아니 본인이 감사원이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제가 그럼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제까지 그 교사들 그 부분이 이제 좀 어려웠던 것이 아동학대가 이제 만약에 신고만 되면은 신체 폭력뿐만 아니라 이제 약간 좀 정서학대라고 해서 약간만 야단을 치더라도 아동학대 신고만 되면은 학교에서는 반드시 수사기관에 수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수사를 하지 않으면은 수사를 하지 아니한 관리자들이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정당한 생활 지도를 했다 하더라도 학부모 민원이 들어오는 경우는 교사로서는 거의 좀 을의 입장에 몰려서 이게 이제 수사기관까지 수사를 받기, 나중에 무혐의가 나오기까지는 시간이 장기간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리자나 교사 입장에서도 이걸 이제 막기에 급급하지, 즉, 하지 좀 이걸 적절하게 대응하는데 좀 약간 무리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물론 학생 인권도 중요하지만은 교권 회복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현재 정부에서 교권 4법이 통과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교사의 그 정당한 그런 교육, 행정 이런 부분이 부당하게 침해되는 것이 또 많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우리 대전교육청 같은 경우도 지금 관련과에서 지금 이러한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이제 전체 교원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서 혹시 지금 위기 상황에 있는 교사는 있는지 좀 파악을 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이제 이러한 부분 교권 침해를 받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파악을 해서 다시는 이런 부분이 재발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관실에서도 향후 이제 아동학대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법도 바뀐 만큼 교사의 그 정당한 그 생활 지도나 교육 과정에서 생긴 부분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판단해서 교육 활동이 위축되지 않도록 그런 방향으로 감사 활동을 수행하겠습니다.
예.
아까 교감 선생님한테 구두로 얘기했고 교감 선생님이 자료 제출을 하라고 했다는데 그러면 이 내용에 대해서 그 당시 교장 선생님 알고 있었는지 일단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제 돌아가신 분은 말이 없기 때문에 자료 제출을 요구를 했는데 고인이 자료를 제출을 하지 않아서 교보위를 열지 않았다는 거는 어떤 관련 다른 사람의 증언이 있다든지 아니면 서류나 메모 같은 게 남아 있다든지 확인할 만한 뭔가 있는 건지 아니면 그 교감 선생님 증언만 있는 건지 그게 궁금하고요. 2019년부터 지금까지 그럼 대전시에서 교보위가 열린 사례가 있나요?
예.
예, 그 고인과 그때 교감 선생님과의 상담 관련해서는 그 상담 일지가 있어서 학교장도 파악할 수 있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이제까지 그 교보위 개최 여부에 대해서는 담당과에서 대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전광역시 교권보호위원회는 시책을 심의하기 위해서 열리고 그 다음에 교육감 이름으로 형사 고발을 교사가 요청할 경우에 열리는데 우리 교육청에서
아니요, 시 말고 학교 교보위.
학교 교권보호위요?
그러니까 아, 이게 대전시에서만 교보위가 열리는 건가요?
네. 아니, 아니요. 지금 선생님은 네네네.
학교 교권보호위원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례가 있냐고요.
네.
열린 사례가.
학교 교권보호 이 선생님에 대해서요? 아니면 다른 사안에 대해서는 많습니다.
아니, 선생님 말고. 많이 열렸어요.
올해 75건, 8월 말일자로 75건 학교 교권보호위원회 열렸습니다.
자, 마지막 질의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없으시면은 예, 이상으로 진상조사 결과 발표 기자간담회를 마치겠습니다. 저희 추가 질의는 이제 개별적으로 좀 끝나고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고생하셨습니다.